오, 진짜 가버리셨다. <laughs> 와. 아니, 저 영업사원분이 계속 그 출연 안 하신다고 고사하셔가지고. 네, 안녕하세요. 모터그래프 김한용 기자입니다. 지난번 말씀드렸던 K three 연비대회에 제가 어, 신청을 했는데 떨어졌어요. 다행히 떨어졌고, 기아차 쪽에 얘기했더니 오늘 또 이렇게 취소하신 분이 계셔서 다행히, 이건 뭔가 주최 측의 농간이긴 한데 어쨌든 제가 땜빵으로 대타로 이렇게 이 차를 운전할 수 있게 됐어요. 일 등을 해야 되겠어. 일 등을 해야 공기청정기를 준다고.
네.
<laughs> 공기청정기를 받아야 돼 우리.
어, 집에 공기가 안 좋으십니까?
아, 이런 게 안 좋지. 어떻게 함, 어떻게 하면 연비가 잘 나올 수 있다. 이 기발한 아이디어를 좀 줘야 되겠어.
제일 흔한 게 타이어 공기압 아닙니까?
타이어 공기압.
네, 현대차 하듯이.
어, 현대차가 전에 빵빵하게 해줬듯이. 지금 삼십이가 들어있는데요. 어, 이걸 max 공기압이 지금 오십일 피에스아이라고 써있죠. 사실 오십일까지 넣으면 안 되는데, 어, 저희는 지금 테스트를 위해서 아주 짧게 달려볼 거니까 한번 오십일까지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어, 절대로 이건 권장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오십까지 일단 넣어보고, 그리고 타이어가 뜨거워지면 점점 팽창하면서 더 그게 열이 오를 테니까 조금 더 열이 오르게 되면 저희가 거기서 중단하고 공기를 오히려 빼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딱 오십에 맞춰서, 어, 아직 일 피에스아이 정도의 여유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전에 도요타에서 알루미늄 테이프 얘기한 적 있지 않습니까?
알루미늄 테이프?
네.
알루미늄 그 효과 있을까?
그 효과 있다는 기사를 몇 개 본 적이 있거든요.
효과 없다는 기사도 몇 개 본 것 같은데 한번 붙여보자. <laughs> 이거 효과 있나 한번 붙여보자. 진짜 어이없네.
그렇죠?
차는 달릴수록 연비가 좋아져. 일단 온도가 적정 온도에 올라가기 때문에. 그리고 기름도 떨어지, 낮아지니까 달릴수록 연비가 좋아져서 어?
네.
이게 알루미늄 테이프인가? 뭐 이런 느낌을 갖게도 돼.
음,
그러니까 우린 거꾸로 붙이고 해보고 떼고 얼마나 나빠지나를 봐야 될 것 같아.
네. 음.
안 나빠지면은 알루미늄 테이프는 그냥 엉터리인 걸로.
아, 또 전기차들이 연비 높이는 방법들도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어, 보통 라디에이터 그릴 막지 않습니까? 사이드미러 접고 달리는 건 어떻습니까?
사이드미러. <laughs> 이거 약간 불법의 <laughs> 영역인 것 같은데? 그러지 말고 네가 밀어봐. 차를 네가 미는 거야.
<laughs>
이십 킬로미터 밀고 그 다음에는 그냥 뛰어오고 또 이십 킬로미터 밀고 이렇게.
사직서를 어떻게 내는지.
<laughs>
아예 언덕에서 달리는 건 어떻습니까?
언덕에서 내리막으로.
네.
음,
계속 오십 킬로미터 동안 계속 내려오는 거죠.
그런 언덕이 있을까? 음, 낮은 알피엠에서 빠르면 기본적으로 좋긴 한데, 그건 빠르면 좋긴 한데, 근데 공기 저항도 갈수록 커지기 때문에, 그래서 빠르면서도 어느 정도 이상 빠르면 오히려 손해볼 수도 있어.
네.
자, 이제 출발해 보죠. 어, 공기압을 꽤 높여놨죠? 공기압을 지금 실제 공기압은 사십팔이 들어가 있네요. 네 바퀴 모두 사십팔로 통일을 시켰습니다. 타이어가 뜨거워져서 공기압이, 어, 오십을 넘어간다. 그렇게 되면 차를 세우고 공기를 다시 빼도록 하겠습니다. 공기압을 높이면 승차감이 많이 좀 나빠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차가 좀 더 빨리 나가고 좀 더 경쾌한 느낌이 나게 하는 거, 조금 서스펜션이 좀 더 단단하다라고 느끼게 되는 그런 효과는 분명히 있습니다. 제 발 컨트롤이나 기분 확산 이런 것들을 제, 배제하기 위해서, 어, 크루즈 컨트롤로, 어, 팔십 킬로미터를 세팅한 다음에, 어, 그 크루즈 컨-, 컨트롤만 이용해서 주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팔십 킬로미터 세팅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하는 게 더 연비가 잘 나오나요? 발컨을 하는 게 연비가 더
크루즈 컨트롤이 사실은 굉장히 세밀하게 조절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이론적으로는 크루즈 컨트롤이 발 컨트롤보다 더 연비가 잘 나옵니다. 근데 문제가 있다면 <laughs> 인간이면 어, 저 앞에 차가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속도를 조금씩 줄여서 가야 되겠다. 아, 신호 곧 바뀌겠네. 여긴 빨리 가야 되겠다. 이런 컨트롤이 되는데 크루즈 컨트롤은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인간이 하는 것보다 연비가 조금 나쁘게 나옵니다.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는 더, 그리고 끝없이 직진하는 경우에는 연비가 더 좋지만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상황을 계속 타야 되는 경우에는 운전자가 운전하는 게 더 앞날을 내다볼 수 있어서, 어, 연비에 좋은 결과가 나옵니다. 지금은 평균 연비 십칠 점 칠을 지나고 있어요. 계속 올라갑니다. 이쪽으로 오면서 한번, 가면서 한번, 요걸 왕-, 왕복을 한 차례 해야 이제 이 도로의 어떤 기울어짐이나 이런 것, 아니면 뒷바람 이런 것들을 좀, 그런 요소들을 좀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번에는 한번 반대로 가는 것까지 포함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십삼 점 오까지 나왔어요. 공기압을 한번 볼까요? 공기압은 사십팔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원래 따뜻할 때는 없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어, 연비를 리셋을 한번 해보고요. 네, 육십 킬로미터로 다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육십 킬로미터. 팔십보다 더 연비가 잘 나올 거라고 생각돼요.
이십육 점 일 나왔어요. 이십육 점 일. 자, 연비는 이십칠을 목표로 발 컨트롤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속도는 제한 없이 최고 속도 팔십 킬로미터만 제한이 있고 나머지는 속도 제한 없이 이렇게 한번 달려볼게요. 자, 여기서 똑같이 리셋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근데 이십육이라는 숫자도 사실 만만한 숫자는 아니에요. 에어컨도 켰고 그리고 통풍 시트도 켰어요.
사람도 두 명.
사람도 두 명이에요. 뒷좌석에 사람까지 탔어요. 그런데 이십육이 나온다는 거는 이건 사실 하이브리드의 연비를 뛰어넘는 거거든요. 어마어마한 숫자예요. 신피디가 무게가 또 꽤 나가요. 신피디 무게가 어느 정도 돼요?
팔십이요.
에이. 네, 아무튼 꽤 됩니다. 네, 꽤 되는 어마어마한 사람이 뒤에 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어, 핸디캡이 어마어마해요. 지금 발 컨트롤로 주행하면 인간인 이상 언덕에선 속도를 조금 줄이게 되죠. 그리고 약간 언덕을 벗어나면 조금 속도를 높여서 주행을 하겠습니다. 가속 페달을 정말 깻잎 한 장 두께씩으로 계속 밟았다 뗐다를 해야 되는 거예요. 발 컨트롤의 힘으로 십구 점 오를 돌파했죠. 불행히도, 어, 이렇게 왼쪽으로 해서 매뉴얼 모드로 선택해 봤자 더 저알피엠으로 내려가진 않네요. 네, 더 저알피엠으로 내려가지 않고 오히려 조금 고알피엠으로 뜹니다. 스포츠 모드가 돼버리기 때문에, 어, 조금 알피엠이 더 올라가는 걸 지금 볼 수가 있어요. 고알피엠, 그러니까 이게 매뉴얼 모드라고 돼 있긴 한데 이 매뉴얼 모드가 가상 매뉴얼이기 때문에 실제로 원하는 대로 최대, 최고 단수로 올릴 수는 없어요. 네, 그건 안 되고 있습니다. 이 정신적인 그 한계선이 있어요. <laughs> 여기 이 이상은 내가 가속 페달을 밟을 수 없어. 가속 페달 더 밟으면 연비 꽝 될 것 같아. 이런 심리적인 저지선, 그게 이 언덕엔 있습니다. 아, 언덕이 왜 이렇게 긴 거야? 만약에 이렇게 긴 구간을 가는데 동력을 더 이상 받을 필요가 없어 라고 하는 경우에 중립을 넣게 되면, 달리다 중립을 넣게 되면 네, 이십오 점 구로 좀 더 늘었죠? 이십육 점 사로 좀 더 늘었습니다. 속도는 줄어들지만 실제로 연비는 계속 올라가요. 그러니까 이게 중립을 잘 넣는 게 연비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달리면서 중립을 넣는 요것을, 어, 자동차 회사들이 변속기에 기본적으로 넣어놓은 변속기의 그 기능이 코스트 모드라는 거예요. 그래서 포르쉐를 비롯해서 정말 많은 메이커들이 코스트 모드를 갖고 있습니다. 폭스바겐 그룹은 거의 다 갖고 있어요. 기어를 넣은 거에 비해서 조금 더 먼 거리까지 그냥 갈 수 있습니다. 오히려 내리막에선 속도가 더 빨라져요.
그렇기 때문에, 어, 중립을 넣는 게 경우에 따라서는, 어, 연비 향상에 도움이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연비 이십칠, 어, 이십칠 돌파했죠? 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중립을 달리면서 넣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그 거부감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 중립을 넣게 되면 위험하다, 자동차 시동이 꺼진 거랑 마찬가지 아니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어, 그런데 그렇진 않아요. 그 자동차가 기어를 N에서 D로 넣을 때는 아시다시피 이 옆에 락을 누르지 않고도 됩니다. 옆에 락을 누르지 않아도 N에서 D로 그냥 들어가요. 그 얘기는 N에서 D는 그냥 주행 중에 해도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까지 뭐 이게 하면 절대 안 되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중립을 넣었다가 D를 넣었다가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겁니다. 차가 고장 난다거나 아니면 위험해진다거나 뭐 이렇지 않아요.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laughs> 이십팔까지 가능할 것 같아요. 이십팔, 이십팔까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진짜 대회 때는 제가 며칠 끊을 수 있을까요? 진짜 대회 때는 삼십 간다. 예, 삼십 간다. 육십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 도로기 때문에 육십 킬로미터 이하로 달려야 되고, 어, 적절한 속도로 지금 가고 있는 겁니다. 이십팔 점 육. 이야, 도대체 운전 얼마나 잘하는 거야 이거? 예, 이십팔 점 육을 뽑아냈습니다. 와, 브라보. 음, 놀랍네. 스스로 놀랍네 진짜. 다 뛰었습니다. 자, 다 뛰었고 한번 해봅시다.
네, 어, 이번 연비대회는 아주 특이한 연비대회입니다. 금요일날 차를 받아요. 토요일, 일요일 동안 이틀 동안 사십팔 시간 동안 연비가 얼마나 나왔는가를 놓고 보고 월요일날 반납을 하는 거예요. 그럼 월요일과 금요일을 빼고 토요일, 일요일 이렇게 이틀간 사십팔 시간 동안에 얼마나 연비가 나왔는가를 원격에서 모니터링을 해서 이 사람이 일 등, 요거를 홈페이지에서 볼 수 있는 거예요. 계속 실시간으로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만약에 연비가 자기, 자기가 연비 순위에서 많이 뒤처진다 그러면, 어, 다른 다시 한번 나가서 연비를 조금 더 끌어올리고 뭐 이런 식으로 서로 경쟁할 수 있는 그런, 그런 시스템으로 돼 있는 거죠. 아주 재밌는 연비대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어, 금요일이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운전하면 연비가 잘 나오나 이걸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정작 연비 대회 본선인 토요일 그리고 일요일에는 정말 전략적으로 움직여야 돼요. 새벽 열두 시입니다. 열두 시가 됐고요. 어, 이 차, 이 대회는 열두 시에 시동을 건 것부터 기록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단 워밍업을 열한 시 오십오 분부터 워밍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따뜻해지면, 어, 연료 효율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 어, 워셔액 다 써버렸습니다. 워셔액 다 써버렸고 무게를 조금이라도 줄이기 위해서 잠바도 벗었어요. 화장실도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알루미늄 테이프 붙였어요. 그리고 꼭 필요한 부분, 공기가 들어가는 부분만 제외하고는 이렇게 테이프로 다 덕지덕지 붙였습니다. 이제 공기역학적인 케이쓰리가 된 거죠. 출발은 이렇게 할 겁니다. 시동을 끄고, 아, 중립으로 놓은 상태에서 신피디가 이걸 미는 거예요. 이 차를 밀면 이제 달리면서 시동을 거는 거죠. 잘 될까요? 이 신피디가 정말 밀고 있어요. 마치 봅슬레이처럼, 봅슬레이처럼 진짜 밀고 있어. 어, 신피디 잘한다. 화이팅, 화이팅! 자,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달리면서 시동 안 걸린다. 가면서 시동이 안 걸려. 출발하면 좀 밀어줘. 아, 안 걸린다. 아, 진짜. 안 걸리는 걸 알았어. 밀어주세요. 신피디를 이런 식으로 이용을 하고 있어요. 네, 아주 부드럽게 출발했습니다. 신피디 아주 고마워요. 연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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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비. 그러니까 출발할 때 연비가 가장 안 좋거든요. 그래서 지금 신피디한테 잠깐 좀 밀어달라고 했어요. 어, 밀어달라고 했는데 밀어달라는 보람은 별로 없고, 아, 조금, 조금 도움이 됐어요.
연비 구 점 오가 떴습니다. 아이고 참, 시작 연비가 굉장히 안 좋네요. 네. 무조건 느리게 가는 게 능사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속도를 조금 높여 보겠습니다. 여긴 고속도로기도 하니까 달릴 수 있는 정도로 달려보겠습니다. 삼십은 나와야지. 최소한 삼십은 나와죠. 삼십 점 삼오, 삼십을 넘었어. 드디어 삼십을 넘었습니다. 아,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왜, 왜 연비가 이렇게 낮아? 아, 서울 춘천 말고 경부고속도로를 탔어야 돼. 아, 내리막 나왔습니다. 내리막, 내리막, 내리막이 나왔어요. 연비가 많이 떨어졌어요. 아까 낮, 낮에 비해서. 뭐죠? 이게 왜 이런 사태가 벌어진 거죠? 아니, 낮에는 지금 신피디도 타고 있었고 뭐 여러 가지 그 핸디캡이 있었는데 낮보다 지금 덜 나온다는 거는 뭔가 말이 안 되는데.
로 주행하십시오.
에어컨을 켜고 출발을 하는 바람에 어, 초반 연비가 너무 나빴습니다. 이게 일 등 하시는 분은 아마 삼십오는 나올 것 같네요.
약 일 킬로미터 앞 직진 방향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십시오.
삼십오 정도가 일 등을 할 것 같고, 어, 저는 <laughs> 일 등은 못 할 것 같습니다. 이게 초반에 실수가 너무 많았어요. 집중해서 이게 뭐라고, 이게 지금 뭐라고 이렇게까지 제가 열심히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하, 이렇게까지 할 건 아닌데. 근데 지금 땀도 나고, 어, 에어컨도 클, 킬 수가 없고, 네, 그런 상황입니다. 주차하면서 또 연비를 많이 깎아 먹는군요. 창밖이 잘 안 보여요. 지금 어두워서. 뭐죠? 아, 이게 <laughs> 주차하면서 연비를 다 까먹고 있군요. 한 번에 주차해야 되는데 뭔가 되게 많은 게 잘못됐습니다. 아이고.
어쨌든 연비가 전 삼십은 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거보다 많이 못 미쳐서 아, 실망이 이만저만 아닙니다. 연비 최종적으로 보면 이십팔 점 구라는 연비가 나왔고, 어, 주차할 때 또 많이 깎아먹은 그런 것도 있어요. 어쩌겠어요. 뭐 그게 뭐 운명인 것을. 네. 아, 참. 네, 이렇게 연비대회에서 아, 열심히 연비를 측정해 봤고요. 어, 그리고 결과는 어땠냐고요? 결과 굉장히 좋았습니다. 어, 지금 보니까, 어, 여기 보세요. 케이 쓰리 스마트 드라이버 연바, 연비대회 해서 이제, 어, 평균 연비가 십칠 점 일일이고 공일도 사육공이 이 차 번호를 치면 현재 순위 일 위! 네, 이십팔 점 구로 일 위를 차지했다는 거죠. 네, 제가 이렇게 일 위를 차지했고요. 이 차, 이 차가 이렇게 잘해줬는데 어쨌든 뭐 노력한 만큼 결과가 <laughs> 좋아서 다행이고요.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아, 제가 아무래도 기자 신분이고 하다 보니까 뭐 상품을 받으면 조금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상품은 아쉽지만 <laughs> 예, 이 등한테 양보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 등한테 양보하고 이 등은 또 뭐 삼 등한테 양보하든지 아니면 뭐 둘 다 받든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제 상품은 이 등한테 양보하는 걸로 그렇게, 어, 기아차 측에 전달을 했습니다. 또 기아차 쪽도 흔쾌히 아, 그렇게 하세요 이러더라고요. 케이 쓰리 여러 가지로 잘 타봤고요. 아주 포텐셜이 높은 차라는 거 이번에 또 새삼스럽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포텐셜이라 그러면 안 되겠구나. 아, 예, 잠재, 잠재력이 아주 우수한 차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모터그래프 김한용 기자였습니다.